노인이 호텔에서 옷차림 때문에 쫓겨났다고 하면 정말 억울하고 화가 치밀지 않나요? 그런데 진실이 밝혀졌을 땐 이미 늦었다는 사실이 더 마음을 아프게 해요. 어느 가을 아침, 서울의 고급 숙소로 이름난 서울스타호텔은 그날 들어서는 한 노인 때문에 영원히 바뀌게 됐어요. 칠십칠 세인 영희 할머니가 회전문을 밀고 로비에 들어섰는데 작고 낡은 가방 안에는 그녀가 살면서 겪어온 수십 년의 이야기가 가득 들어 있었죠. 할머니가 천천히 걸으면서 내딛는 걸음소리는 반짝거리는 대리석 바닥 위에 울렸고 주위를 바쁘게 지나치던 직장인과 관광객들의 빠른 동작과 묘하게 대조됐어요. 할머니가 입은 전통 한복은 색이 바래 있었지만 깔끔하게 손질되어 있었고 은빛 머리카락이 섞인 머리는 간단하게 묶어 정리해 놓았어요. 얼굴에 그려진 깊은 주름마다 그녀의 삶이 담겨 있었는데 그 눈빛이 예상보다 훨씬 강렬해서 놀라움을 줬죠. 모두가 평범한 노인쯤으로 여겼을지 몰라도 그 시선 속에는 편견과 선입견을 송두리째 뒤집을 비밀이 깃들어 있었어요. 호텔 직원들과 투숙객들은 이 겉보기에는 수수해 보이는 노인이 곧 자신들에게 가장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줄 거라는 걸 전혀 알지 못했죠. 할머니가 리셉션 데스크로 다가서자 근처에 있던 이들이 이 노인을 향해 조용히 수군거렸어요. 몇몇 투숙객은 눈살을 찌푸리고 다른 사람들은 왠지 모를 불편함에 고개를 돌렸어요. 영희 할머니는 데스크 앞에 서서 주름진 손을 매끈한 표면 위에 살포시 얹었죠. 정갈한 정장을 입은 젊은 접수원 재현은 살짝 놀란 듯한, 동시에 약간 불편해 보이는 눈빛으로 할머니를 바라봤어요. 도와드릴까요? 재현이 정중하지만 냉담해 보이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러자 할머니는 반짝이는 눈으로 부드럽게 웃었어요. 그래, 오늘 여기서 하루 묵고 싶구먼. 재현은 할머니의 한복 차림과 낡은 가방을 곁눈질하며 머뭇거렸어요. 저희 호텔 하루 요금이 꽤 높습니다. 그는 애둘러 할머니를 단념시키려듯 일부러 비싼 가격을 강조했죠. 그런데도 영희 할머니는 흔들림이 없었어요. 알고 있어. 문제 없어. 재현은 깜짝 놀란 표정으로 옆 동료와 눈을 마주쳤고 동료 역시 당혹스러운 듯 어깨를 한번 으쓱였어요. 정말 괜찮으신 건가요? 재현이 다시 확인하듯 물었는데 할머니는 여전히 단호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젊은이, 이 순간을 위해 오랫동안 돈을 모았지. 로비에 있던 사람들은 하나둘씩 이 상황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어요. 한복을 입은 나이 지긋한 노인이 그것도 깔끔하지 않은 낡은 가방을 들고 서울에서 가장 비싼 호텔 중 한 곳을 찾은 모습이 신기했으니까요.
재현은 여전히 반신반의하면서도 체크인을 진행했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그가 물었고 할머니는 기품 있는 목소리로 김영애라고 대답했어요. 재현이 컴퓨터로 정보를 입력하는 동안 할머니는 주변을 둘러봤어요. 여전히 계속되는 수군거림과 차가운 시선이 느껴졌지만 그럴수록 할머니는 더욱 고개를 꼿꼿이 들었어요. 아무도 모르고 있었죠. 이 노인이 평범한 할머니가 아니라는 사실을. 수수한 한복 뒤에 담긴 기나긴 투쟁과 놀라운 성공의 역사가 곧 세상을 깜짝 놀라게 만들 거라는 거요. 마침내 재현이 체크인을 마치는 순간 할머니는 혼잣말처럼 미소를 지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구경할까 하는 표정이랄까요? 재현이 신용카드를 요청하자 할머니는 낡은 가방에서 보던 사람들을 놀라게 할 가죽 지갑을 꺼냈어요. 주변에 있던 이들은 숨을 죽였죠. 정말로 돈을 낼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마음속을 스쳤을 테니까요. 하지만 할머니가 내민 카드는 검은 바탕에 반짝이는 문양이 박힌 보기 드문 고급 카드였어요. 재현도 순간 얼어붙어서 이거 진짜 맞나요? 하고 믿기지 않는다는 듯 묻자 할머니는 태연하고도 예리한 목소리로 이 호텔의 편견만큼이나 진짜란다 하고 받아쳤어요. 그 말이 로비를 순식간에 휩쓸면서 이 할머니 대체 정체가 뭐지? 하는 분위기가 짙어졌어요. 그때 경희 매니저가 황급히 다가왔어요. 그녀는 혹시 스캔들이 터질까봐 잔뜩 긴장한 얼굴이었죠. 여기 무슨 문제 생겼나요? 라고 묻자 영희 할머니가 먼저 대답했어요. 문제 없어. 돈 낼 테니 방 주겠지. 그녀가 말하자 경희는 당황해하며 물론입니다. 저희는 그런 차별이 있는 곳이 아니에요. 라며 애써 웃었지만 말투가 매끄럽지 않았어요. 그럼 됐구먼. 옷차림 보고 판단하는 건 어리석지 않니? 할머니가 아주 조용하면서도 단호하게 쏘아붙이자 직원들 사이에 순간적으로 정적이 흘렀죠. 그리고 할머니는 로비를 가득 채운 호기심 어린 시선을 뒤로한 채 방 열쇠를 받아 엘리베이터로 향했어요. 그 뒤를 몰래 지켜보던 어린 종업원 하은이 있었어요. 스물다섯 살쯤 된 그녀는 부드러운 눈빛을 지닌 데다 가정 형편도 넉넉지 않아 다른 이들의 편견이 얼마나 아픈지 잘 알고 있었죠. 하은은 무작정 할머니에게 다가가 짐 들어드릴까요? 하고 제안했어요.
뜻밖의 친절에 할머니는 눈빛을 반짝이며 고맙구나. 하지만 괜찮아. 이 가방은 내가 평생 고생하며 지고 다닌 거야 하고 말했죠. 그 말이 꼭 다른 뜻을 품은 듯 들리기도 했지만 하은은 굳이 캐묻지 않았어요. 필요하시면 언제든 부르세요. 전 하은이라고 해요 하고 씩씩하게 대답했는데 할머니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남겼죠. 여긴 너무 화려해서 길 잃기 딱 좋을 것 같은데 네가 빛이 되면 좋겠구나. 하은은 그 말을 곱씹으면서도 무슨 뜻일까 궁금해했어요. 그렇게 할머니는 사라졌고 하은은 여운이 진하게 남았죠. 한편 재현은 이 모든 상황이 영 찜찜했어요. 저 할머니, 돈도 없는 줄 알았는데 웬 고급 카드를 꺼내 라며 혼잣말을 늘어놓았죠. 경희는 그런 재현을 향해 괜히 문제 삼지 마, 괜히 실수했다가 호텔 이미지 망치면 안 되니까. 더 이상 말썽 없이 처리해 하고 못 박아뒀어요. 재현은 네 하며 말은 들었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할머니의 정체가 궁금했죠. 그러던 중 호텔에선 밤늦게 가벼운 소동이 일어났어요. 할머니가 방으로 들어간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로비 근처를 배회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한 거예요. 실제로 할머니는 어두운 표정으로 로비를 나선 상태였고 경희와 재현은 결국 할머니와 실랑이를 벌였죠. 외모와 차림새만 보고 이 호텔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식의 말을 서슴지 않고 해버린 거예요. 할머니는 상처받은 기색이 역력했지만 그래, 떠나마. 나는 별로 필요 없는 사람인가 보군 하고 밖으로 나갔죠. 그 광경을 본 하은은 속이 상해 견딜 수가 없었지만 경희가 매섭게 일에나 집중해라고 쏘아붙여 더 이상 어쩌지 못했어요. 차가운 밤바람이 부는 거리로 나온 할머니는 근처 공원 벤치에 쓸쓸히 앉아 있었어요. 어린 시절 살던 시골집의 마루, 맨발로 흙길을 뛰어다니던 기억, 별 보며 잠들던 때를 회상하며 세상은 달라졌다고는 하지만 결국 똑같기도 하구나 하고 혼잣말로 중얼거렸죠. 그런데 그때 누군가 다가오는 발소리가 들렸어요. 할머니. 하고 부드럽게 부르는 소리에 고개를 들자 하은이 담요와 작은 물병을 들고 서 있었어요. 너 여기 있으면 혹시라도 일자리 잃을 수 있을 텐데. 할머니가 걱정스런 눈빛으로 말하자 하은은 오히려 슬쩍 웃으며 그래도 그냥 두고 갈 순 없잖아요 했어요.
그렇게 둘은 차가운 벤치에 나란히 앉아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눴어요. 할머니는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왜 여기 오게 됐는지, 그리고 인생에서 뭘 깨달았는지 꾸밈없이 들려줬고, 하은도 호텔에서 일하는 이유, 더 나은 삶을 꿈꾸지만 여전히 두려운 점이 많다고 솔직히 털어놨어요. 하은은 할머니에게서 묘한 아우라를 느꼈어요. 분명 초라해 보이는 한복과 낡은 가방을 들고 있지만 내부에는 강인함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사람이었거든요. 밤이 깊고 어느새 동이 터올 즈음에 할머니가 결심한 듯 말했어요. 이제 돌아가야겠어. 할 일이 남았어. 하은은 정확히 무슨 뜻인지 다 알진 못했지만 묘하게 신뢰가 가서 저도 같이 갈게요 하고 일어섰죠. 그렇게 두 사람은 다시 호텔로 돌아갔어요. 아무도 예상 못한 일이 벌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죠. 아침에 호텔 로비로 다시 들어선 영희 할머니는 전날보다 더 또렷한 발걸음으로 대리석 바닥을 울렸어요. 재현은 그 모습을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어, 어르신, 제가 어제 분명 하고 더듬거리자 할머니는 부드러운 미소로 그래. 어제 잘 보냈다. 근데 아직 해결 안 된 일이 있거든 이라고 답했어요. 그때 경희 매니저가 허둥지둥 달려오며 대체 이게 무슨 하고 말을 잇지 못했죠. 그리고 할머니가 낡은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 보여줬어요. 봉투 안에 들어있던 서류는 다름 아닌 서울 스타호텔과 아시아 전역의 고급 호텔 체인을 소유한 법인 서류였어요. 그리고 그 대표 이름이 김영희로 적혀 있었죠. 이 호텔 내 거야 하고 할머니가 아주 담담하게 말하는 순간 로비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어요. 직원들은 경악했고 몇몇 손님들도 입이 떡 벌어졌죠. 재현은 너무 놀라 펜을 떨어뜨리고 경희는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그저 어떻게 하고 말만 맴돌 뿐이었죠. 할머니는 별거 아니라는 듯 한숨을 푹 내쉬더니 내가 한때 여기서 청소부로 일했어. 작은 농촌에서 태어나 돈도 없고 백도 없었지. 근데 얼마나 차별과 멸시가 심했는지 알아? 그래서 이 호텔을 시작으로 수많은 곳을 세웠어. 그만큼 고생했지만 성공도 했지. 그게 바로 나란다.
하고 말했어요. 하은은 놀랍기도 하고 어제 함께했던 대화가 떠올라 괜히 뭉클해졌어요. 진짜 대단한 분이었구나 하고. 재현은 쩔쩔매며 정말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고개를 숙였고 경희도 식은땀을 흘리며 정말 죄송해요. 저희가 여사님을? 하고 사과했죠. 할머니는 그런 그들을 보며 그래, 너희는 몰랐겠지. 근데 그게 문제야. 몰랐다고 해도 그렇게 막대하면 안 되거든. 사람을 보는데 그 사람이 누군지, 무슨 길을 걸어왔는지 생각도 안 하고 판단하면 안 돼. 어제 나와 같은 처지였을 사람이 여기 왔다면 어땠겠니? 오늘은 내 신분을 밝혔으니 이렇게 난리가 났지만 진짜 약자는 속수무책이잖아. 하고 낮고 단단한 목소리로 지적했어요. 이야기를 듣던 주변 사람들은 죄책감과 부끄러움에 고개를 떨궜어요. 그제야 자신들이 얼마나 섣불리 노인을 판단했는지 깨달았죠. 하지만 할머니는 그렇게 사람들을 몰아붙이기만 하는 게 아니었어요. 난 믿어. 두 번째 기회. 나도 한때는 가진 거 없던 사람이니까. 잘못을 깨닫고 고치면 돼 하고 따뜻하게 덧붙였죠. 모두가 울컥해서 정말 감사해요 하고 중얼거렸어요. 그러고 나서 할머니는 모든 직원들 다 로비로 불러줘 하고 간단히 지시했어요. 경희가 황급히 달려가 직원들을 소집하자 할머니는 작은 연단 같은 곳에 올라 전부를 바라봤어요. 우리가 호텔을 운영하는 이유가 뭘까? 화려하게 꾸민 건물, 값비싼 식기, 비싼 요금만으론 진짜 호화를 만드는 게 아니야. 서로를 존중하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야 진짜 고급스럽지 하고 말했어요. 그러면서 할머니는 본인의 과거를 조금씩 풀어냈죠. 어린 시절의 가난, 어린 나이에 서울로 올라와 청소부로 일했던 날들, 밤낮 없이 노력해 마침내 작은 숙소를 열었던 도전. 그리고 하나둘씩 늘어난 호텔들을 지금까지 운영해온 과정 등등. 모두가 숨죽이고 듣다가 할머니가 이건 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힘든 처지였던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이야기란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이 교훈을 진짜로 받아들이고 실천하느냐야 하고 마무리했을 때는 거기 있던 직원들 대다수가 눈시울을 붉혔어요. 할머니는 말을 끝낸 뒤 천천히 로비를 걸으며 시선을 돌렸는데 재현과 경희에게 다시 한번 다가와 너희가 한 실수. 그거 절대 잊지 마. 난 언젠가 또다시 몰래 들를 수도 있어.
진짜로 달라졌는지 지켜볼 거야 하고 말을 남겼어요. 그 말이 경희와 재현에게는 큰 울림으로 다가왔는지 고개를 숙인 채 얼굴을 붉혔죠. 하은은 조금 떨어진 곳에서 할머니가 전날 한 말이 헛된 게 아니었음을 깨닫고 은근한 뿌듯함을 느꼈어요. 며칠 후 호텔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할머니가 공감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해 전 직원이 참여하도록 지시했거든요. 누가 와도 똑같이 예의를 지키고 진심으로 손님을 맞이하는 법을 배우게 된 거예요. 신입사원이든 매니저든 모두가 새로운 규칙을 따르도록 했어요. 겉모습이나 사회적 지위로 판단하지 않고 사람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자세를 익히자는 취지였죠. 하은은 자신이 직접 등대 코디네이터로 발탁되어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됐어요. 평소에는 조금 수줍던 그녀도 이날만큼은 열정적으로 나서서 누구든 우리 호텔에 오면 특별한 대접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고 힘줘 말했어요. 한편 재현과 경희는 해고될까봐 조마조마했는데 할머니의 결정은 달랐어요. 해고 안 해. 대신 하은이 일 도와. 함께 일하면서 스스로 배워. 배운 걸 실천하고 행동으로 보여줘 하고 기회를 주기로 한 거죠. 두 사람은 어안이 벙벙했지만 동시에 안도하면서도 미안함을 크게 느꼈어요. 진심으로 잘하겠습니다 하고 결의를 다지는 모습이 예전과 꽤 달랐어요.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로비는 이전보다 훨씬 따뜻한 분위기가 되었어요. 반짝이는 대리석과 화려한 샹들리에가 바뀐 건 아니지만 직원들 표정과 말투가 달라졌죠. 어서 오세요. 편안하게 쉬셨나요? 하고 묻는 말 한마디에도 진심이 묻어났어요. 어떤 노숙인처럼 보이는 손님이 들어와도 똑같이, 브이아이피 투숙객이 오더라도 똑같이, 그야말로 누구에게나 같은 공감으로 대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열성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하은이었어요. 그녀가 우리가 서로 배려하는 게 진짜 가치예요. 제가 옛날에 겪어봐서 아는데 무시당하는 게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하고 설명하면 다들 고개를 끄덕였죠. 할머니는 사무실에서 이런 변화를 흐뭇하게 지켜봤어요. 전엔 화려함만 있던 호텔이었는데 이제 진정한 따뜻함이라는 가치를 품게 된 거예요. 이제야 처음 꿈꿨던 모습이 조금 보이는군 하고 중얼거리던 할머니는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 시내를 바라봤어요. 그렇게 길고 길었던 과정을 떠올리며 자신이 이 사업을 왜 시작했는지 다시금 되새긴 거죠.
빈손으로 시작해 온갖 멸시를 받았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사람들의 편견이 누구를 얼마나 크게 상처 입히는지를 몸소 깨달았기에 이 호텔을 세울 때부터 온전히 사람이 중심이 되는 곳으로 만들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리고 어느 날 로비로 나온 할머니 앞에서 재현이 허리를 굽혀 공손히 인사하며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손님마다 사정이 다르고 그분들이 뭘 필요로 하는지 먼저 보게 됐어요. 하고 고백했어요. 경희도 옆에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그동안 우리 호텔이 명품 가구, 고급 식음료, 이런 걸로만 평가받는 줄 알았는데 결국 기억에 남는 건 우리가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느냐더라고요. 하고 덧붙였죠. 할머니는 그래. 그걸 깨닫기까진 힘들지만 한번 깨우치면 영원히 잊기 힘들지 하며 부드럽게 웃었어요. 하은은 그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며 감회가 새로웠어요. 얼마 전까지는 경희나 재현이 너무 매서워서 말을 붙이기도 어려웠는데 이제 둘 다 훨씬 부드러운 사람들이 되어 있었죠. 모두가 조금씩 변했어요. 그 변화가 쌓여서 이 호텔 전체가 달라져 가는 게 느껴졌죠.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로비 중앙에 서서 이제 이 호텔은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 이 좋은 변화를 계속 지켜나가야 해. 우리가 부자가 된다고 해서, 이름이 알려진다고 해서 진짜로 귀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야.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대하는 태도와 마음이거든. 하고 천천히 말했어요. 사람들은 저마다 조용히 할머니의 말을 새기면서 손뼉을 쳤어요. 어쩐지 가슴이 먹먹하게 뜨거워졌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서울 스타호텔이 사람들에게 진정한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최고급 호텔로 소문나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단순히 명품 시설을 갖춘 호텔이란 이미지였지만 이제는 누구든 오면 존중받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이라는 입소문이 돈 거죠. 이런 변화 한가운데 하은은 교육 코디네이터로 누구보다 바쁘게 지냈어요. 다양한 배경의 고객을 맞이하며 직원들에게 어떻게 존중하고 공감하며 응대해야 하는지 가르쳤어요. 현장 실습도 하고 가상의 사례도 만들어 토론했죠. 처음엔 조금 어색해하던 이들도 점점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럴 때마다 하은은 문득 밤중에 공원 벤치에서 함께 앉아있던 할머니가 떠올랐어요.
고맙습니다. 저에게 그렇게 말해주셔서, 그리고 할머니가 직접 보여주셔서 하고 속으로 되뇌곤 했죠. 할머니가 없었다면 그녀 역시 그저 하루하루 월급만 바라며 지나갔을지도 몰랐으니까요. 이제 호텔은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직원들이 서로를 대하는 방식도 바뀌어서 예전엔 보이지 않던 팀워크가 생겼거든요. 힘든 일이 있어도 함께 나누고 실수가 있어도 서로 도와주며 바로잡으려 했어요. 손님들도 그 변화된 분위기를 느끼고 왠지 모르게 이 호텔 오면 마음이 편해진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어느 날에는 정말 누추해 보이는 옷차림의 여행객이 왔는데도 직원들이 전혀 주저없이 반갑게 맞이했고 여행객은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렸대요. 예전에 할머니가 겪었던 그 멸시와는 완전히 다른 환대였죠. 그렇게 서울 스타호텔이 인류애의 작은 등대 같은 곳이 되어갈 즈음 할머니는 조용히 짐을 챙겨나갈 준비를 했어요. 이제는 여긴 잘 돌아갈 거야. 난 또 다른 곳을 둘러봐야 할 것 같구나 하고요. 떠나기 전날 할머니는 하은을 불러 작은 사무실로 초대했어요. 너, 그날 공원에서 날 챙겨줬지. 너한테 고맙다. 그게 내 진심이었고 바로 그 마음이야말로 내가 꿈꾸는 호텔 정신이었어. 하은은 갑작스러운 감사 인사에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저도 할머니 뵙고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이나 외형이 다가 아니라는 거. 그걸 몸소 보여주셨잖아요. 하고 고백했어요. 할머니는 흐뭇하게 웃으면서 앞으로 이 호텔 잘 부탁해. 내게 보여준 그 마음 절대 잃지 말고 하고 손을 살짝 잡아줬죠. 다음 날 할머니는 아주 이른 새벽에 로비를 조용히 빠져나갔어요. 거의 아무도 없는 시간에 역시나 소박한 한복 차림 그대로였죠. 다만 이번엔 가슴 가득 뿌듯함을 안고 있었을 거예요. 한때 자신이 청소부로 일하고 또 문전박대를 당했던 그 장소가 이제는 누구라도 따뜻하게 받아들이는 곳이 되었으니까요. 반짝이는 간판과 눈부신 샹들리에가 아니라 사람들의 공감과 진심이 가장 눈부시게 빛나는 곳으로 변했으니 얼마나 뜻깊은가요. 잠시 뒤 아침이 밝고 직원들이 하나둘 출근했을 때 누군가는 할머니가 떠났다는 걸 알아차렸어요. 재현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고 경희도 인사도 못 드렸네 하며 아쉬워했어요. 하은은 혼잣말처럼 어딘가에서 또 다른 변화를 일으키시겠지 하고 생각했죠. 그리고 모두가 저마다의 자리에서 할머니가 남긴 가르침을 지키겠다고 다짐했어요.
편견으로 사람을 재단하지 말자. 진짜 호화로운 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에서 나온다. 얼마 지나지 않아 호텔 곳곳에선 미담이 넘쳐났어요. 재현이 예전에 그렇게 까칠했는데 이제는 손님 짐도 먼저 챙겨주고 미소도 잘 짓더라. 경희 매니저가 일 잘하는 건 알았지만 이젠 사람들에게 genuinely 따뜻하네 하며 서로 놀라워했죠. 그리고 그 중심에서 하은은 교육 프로그램을 확장해 다른 지점까지 손을 뻗치고 있었어요. 진짜 변화를 만들려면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말하며 웃는 그녀의 모습이 훨씬 활기차 보였어요. 그렇게 서울 스타호텔은 비싼 요금과 고급 장식으로 대표되던 곳에서 마음까지 품어주는 호텔로 완전히 이미지를 새로 썼어요. 사람들은 저기야말로 말 그대로 최고급 호텔이라며 칭찬을 늘어놨고 예약은 전보다 훨씬 늘어났죠. 그런데도 할머니가 말했던 핵심은 잊지 않았어요. 매출이 늘어도 겸손하고 진심을 잃지 말자. 어느 날 저녁, 그 노인을 다시 본 사람도 있었어요. 한복을 입은 노인이 살짝 호텔 주변을 둘러보더니 미소를 지으며 사라졌다는 얘기가 들렸거든요. 그러나 할머니는 마주치기 전 이미 발길을 돌린 듯했어요. 마치 잘 지내고 있지 하고 확인하러 왔다가 만족스러운 듯 떠난 것처럼 말이에요. 하은은 그 얘기를 전해 듣고 괜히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분명 할머니는 이 호텔이 잘 굴러가는지 확인한 뒤 다른 곳에서 또 새로운 기적을 만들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마침내 시간이 흘러 호텔의 명성과 함께 이런 사람 중심의 가치가 더욱 확고해졌고 곳곳에서 벤치마킹하려는 사람들도 찾아왔어요. 어쩌다 이렇게 변할 수 있었나요? 하고 물으면 그 직원들은 한 목소리로 한 분의 용기와 따뜻함 덕분이죠. 우리를 가르쳐준 노인이 있었어요. 바랜 한복을 입고 오셨는데 알고 보니 이 호텔의 진짜 주인이셨답니다 하고 말했어요. 모두가 깜짝 놀라며 우와, 드라마 같다 라고 해도 그들은 더욱 자랑스럽게 하지만 이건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눈앞에서 직접 벌어진 사실이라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이 변화는 호텔에만 그치지 않았어요. 이곳에서 배운 직장인들이 집으로, 모임으로, 또 다른 회사로 퍼져나가면서 조금씩, 그러나 분명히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었으니까요. 누구도 겉모습만으로 쉽게 판단하지 않고 상대의 이야기를 더 들어보려는 태도가 조금이나마 늘어났어요. 물론 세상의 편견이 한순간에 사라지진 않겠지만 적어도 이 호텔에서 시작된 배려와 존중의 불씨가 여기저기 옮겨붙는 중이었어요.
혹시 이 글을 읽는 분들도 마음 한편에서 작은 용기와 따뜻함을 실천하고 싶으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시작해보세요. 그 시작이 생각보다 큰 파장을 일으킬지도 모르니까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편견과 오만을 깨부수는 작은 시도가 모이면 세상은 분명 더 좋아질 거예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혜의 말씀 쪽도 살펴보세요. 바쁘고 어지러운 날들 속에서 여러분께 긍정과 영감의 작은 쉼터가 될 거예요. 함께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요. 한 사람의 용기가 불러온 기적처럼 우리 각자의 작은 행동도 누군가에게 커다란 빛이 될 수 있으니까요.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